모르피스도 시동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 외곽으로 5번 심장의 고동도 2위권 싸움에 가세한 가운데 선두 무너지고 있는 4번 토스코노바켓을 노리는 바깥쪽에 5번 심장의 고동과 3번 모르피스, 안쪽으로는 8번 왕벚꽃, 외곽으로는 12번 메디치글로리입니다. 5번, 3번, 12번, 5번, 12번, 3번, 5번 심장의 고동을 앞세우고 12번, 3번. 1등급 14마리가 1400m에서 겨루는 10경주 출발했습니다. 11번 샤크 대장군 출발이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텐패션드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6번 상감마마가 먼저 선두 자리를 노려나옵니다. 바깥쪽으로 9번 페네트로와 10번 텐패션드, 안쪽에서는 1번 글로벌 캡틴이 선두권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행 4번 토스코노바켓이 뺏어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상감마마는 2위로 밀렸고 안쪽 1번 글로벌 캡틴이 다시 한가운데 자리하면서 3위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4위는 9번 페네트로, 5위는 10번 텐패션드. 여기에 기대를 모으는 3번 모르피스가 안쪽에서 이제 5위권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번 토스코노바켓이 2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2위는 여전히 6번 상감마마, 안쪽에 1번 글로벌 캡틴, 그 뒤에 9번 페네트로와 그 안쪽 3번 모르피스가 여전히 5위, 6위권에 5번 심장의 고동과 안쪽으로 8번 왕벚꽃이 7위권 달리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4번 토스코노바켓 김옥성 기수와 함께 3마신차 우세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2위권 혼전 상황입니다. 안쪽으로 1번 글로벌 캡틴과 함께 바깥쪽으로는 9번 페네트로와 이제 3번 모르피스도 시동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 외곽으로 5번 심장의 고동도 2위권 싸움에 가세한 가운데 선두 무너지고 있는 4번 토스코노바켓을 노리는 바깥쪽에 5번 심장의 고동과 3번 모르피스, 안쪽으로는 8번 왕벚꽃, 외곽으로는 12번 메디치글로리입니다. 5번, 3번, 12번, 5번, 12번, 3번, 5번 심장의 고동을 앞세우고 12번, 3번, 5번 심장의 고동과 12번 메디치글로리, 3번 모르피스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5번 심장의 고동, 오늘 김용근 기수와의 첫 호흡을 우승으로 남기게 될 것 같습니다.